음, 벌써 반을 다, 반을 넘겼는데 이제 여섯 번째 질문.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류처리 쪽, 물류대기, 물류처리 쪽 질문이시고, 오늘 수집한 주문건이 택배 파업이나 재고 부족 등의 이유로 출고가 불가능하다. 다음에 출고하거나 이거는 따로 출고 안 되게끔 해야 된다. 그때 걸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때 걸을 수 있는 방법이 보통은 물류대기랑 물류처리 쪽에서 많이 걸으세요. 물류대기랑 물류처리 쪽에서 많이 걸으시는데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그래서 조회해보시면 이 보류 기능을 이용을 하시는 거세요. 이 보류 기능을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체크를 하셔가지고 보류 거실 거 체크를 하셔가지고 오른쪽 클릭, 배송 보류, 주문 단위로 하시면은 그 주문 중에 하나만 하셔도 해당 주문이 모두 보류가 될 거예요. 보류, 보류 처리를 하면 이렇게 보류가 걸리시는 걸 볼 수 있으시고, 여기서 만약에 보류 사유를 내가 넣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체크하시, 보류 사유 넣을 거 체크하시고 선택 여기 클릭해 보시면은 선택 영역 보류 사유 추가라고 있으세요. 여기서 저, 이런 식으로 보류 사유를 추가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류 사유가 들어가실 거예요. 체크하고 음, 이런 식으로 보류 사유가 들어가실 거고, 만약에 보류 사유 이거 말고도 나는 더 다양하게 보류 사유를 가-, 쓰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시스템 관리에 시스템 코드 등록 쪽에 이 보류 사유라고 있으세요. 보류, 보류 사유라고 있으신데 여기서 더 추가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뭐 기타 이쪽으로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사-, 저장을 하시고 메뉴창 다시 닫았다 열어볼게요. 음. 여기서 다음번에 보류 사유가 기타 이렇게 추가, 기타도 추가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 이, 근데 만약에 내가 이미 이 상품을 여기서 물류대기에서 저장을 해버려서 물류처리로 넘겼어. 그럴 때는 보류를 어떻게 하느냐?
이제 물류 관리에서도 물론 보류가 가능하세요. 여기서도 하단에서 해당 건 조회하셔가지고 드래그 하셔서 어, 나 이거 보류해야 돼. 그러면 배송 보류. 주문 단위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배송 보류를 눌러주시면은 보류를 설정합니다. 음. 이렇게 보류를 거시면은 이제 송장이 만들어지지가 않을 거예요. 상단으로 올라가시지 않으니까. 이렇게 물류 처리에서도 배송 보류를 거실 수가 있으시고, <clears throat> 만약에 이렇게 특정 주문에 대해 가지고 내가 검색해서 물류 배송 보류를 걸 수도 있지만, 특정 상품이 이슈가 있어서 내가 특정 상품에 대해서 보류를 걸어야 된다 라고 하시면은 물류 대기서부터 다시 알려드릴게요. 음, 여기 상품별 재고검토 탭이 있으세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상품별로 해가지고 주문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보실 수가 있으신데, 지금 그러면은 나는 이 모자 상품에 대해서, 아니 병아리 힙색에 대해서 난 모두, 모두 이제 보류를 걸 거야 라고 하시면은 병아리 힙색 클릭하시고 밑에 이렇게 병아리 힙색에 대해서 주문이 들어온 게 정보가 뜨세요. 그럼 여기서 선택하시고 배송 보류 가시면 이렇게 보류가 걸리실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보류 사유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보류 사유를 추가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또 똑같이 물류 대기에서 이미 넘겨버렸어 라고 하시면은 여기서도 상품 검색이 가능하세요. 상품 코타니건으로 해가지고 검색, 상품 검색도 가능하시니까 여기 물류, 물류처리 하단에서도 상품 검색하셔서 쭉 드래그 하신 다음에 배송 보류 하시면은 이렇게 배송 보류가 똑같이 걸리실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보류 사유 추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품을 항상 검색하실 수도 있고, 이제 특정 상품, 이슈가 많은 특정 상품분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게 보시면은 관심 상품에 대해서도 조회를 하실 수가 있는데, 관심 상품 뭐 이렇게 도, 도매물 판매 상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따로 검색, 검색 리스트를 만들어 두실 수도 있으세요. 관심 상품으로 검색할 수 있게끔. 그럼 이 관심 상품은 어디서, 어디서 관리를 하느냐? 기초관리에 관심 항목 등록 쪽에서 상품 관심 항목 탭에서 관리를 하시는데, 여기서 등록 버튼 누르시고 상품 관심 구분, 관심 상품 묶어놓은 제목이 어떻게 될 건지, 이름이 어떻게 될 건지, 음, 저 같은 이슈 상품으로 해가지고 저장을 하고, 그럼 여기다 이제 상품을 추가를 하셔야 되잖아요. 상품 추가를 하는데 상품은 소금류로 할게요. 이 상품들을 추가해서 적용, 저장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슈 상품들이 저장이, 저장이 되셨고, 그럼 이제 이슈 상품을 통, 이슈 상품을 이렇게 제가 만들었잖아요. 관심 상품으로. 그럼 물류관리 쪽에서도 여기서 관심 상품, 이슈 상품이란 게 생겼죠. 그럼 저희는 아까 이슈 상품에 등록해 놓은 상품들을 따로 검색을 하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이렇게 이런 방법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보류를 거시면은 뭐 물류 대기에서 걸면은 저장이 안 될 것이고, 물류 처리에서 걸면은 상단으로 배송이 안 올라가실 거예요. 이걸 통해 가지고 주문을, 주문이나 혹은 특정 상품을 걸을 수가 있어요.